나오나?
안녕하세요, 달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민초파인지 민초 민초파가 아닌지 민초를 싫어하는지 먹으러 가볼 건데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 근데 민초가 아니- 민초 뭐냐면 민초 과자도 있고 쿠키도 있고 많잖아요. 다양한 종류가. 저는 민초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가볼까요? 고고!
나 이거 펴주는 거야? 아, 얼마 얼마
아이스크림 가게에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호! 그럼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민초 아이스크림을 먹어볼까요? 고고. 싱글 레귤러 한 개 주세요. 컵으로.
나나
한 개만 드리면 될까요?
민트.
3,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민트 초코.
크게 얘기해야 돼.
민트 초코 주세요.
맛있는데 몇 분 걸리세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집에 왔습니다. 먹어볼게 전에 냄새부터 맡아보겠습니다. 음, 초코 냄새인데 그냥 냄새는 정원이부터 한 입 줘볼게요. 안 먹어. 해봐 먹어봐 이거. 이렇게 소개를 주면 또 먹네. 한번 봐볼게요. 어떡- 오,
전아 어때? 맛있어? 응, 맛있대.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이거?
다 먹어봐. 그렇게 먹고 어떻게 알아?
한 입 싹 먹어봐. 과감하게. 응.
맛있죠? 음.
진짜 맛있다고?
지금 다투는 거야, 둘이 하나 갖고?
저 내려
맛있어? 애들은 또 이게 맛있나? 정현이는
아빠.
제 먹는 거 혓바닥으로 먹고 있어.
음, 낼름낼름 먹고 있습니다.
누나도 줘.
누나도 먹어봐. 어때? 말해보세요.
맛있어요.
진짜?
응.
그럼 나원이는
민초파?
민초파였던 건가?
그럼 애는 애는 뭐야?
얘?
어.
얘는 뭐든 다 먹는 애.
아빠 아빠요.
응?
정원이가 혀 안, 안 흩은 데만 먹어야 되나? 응. 응.
네. 도도도도.
언니도 이번에 이렇게 먹어보는 건가? <gasps> 먹을 수 있을까, 과연? 맛있을까, 맛없을까?
정현이가 유튜브 해야겠는데? 먹방 유튜브?
너,
정현아 맛있어? 진짜?
누나도 줘.
초코라면 다 좋아하는 애. 와.
엄마도 먹어봐.
나은아, 엄마 아빠는 맛있는 거 먹을래.
싫어.
알았지?
한 입 먹어봐, 일단! 아빠 차례.
아, 엄마 싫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엄마 아빠는 민초파가 아닙니다.
아, 아빠요.
음, 나원이랑 동생은 민초파였답니다.
진짜요.
저는 민초파였습니다. 호! 제가 결정된 거는 민초파. 엄마 아빠는 민초파가 아니고 정언니랑 저는 민초파랍니다. 그럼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아시는 때도 알림 설정도 빼지 않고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처음에 맛있었는데 점점 먹을수록 맛없어져 안 먹어!
그러면은 우리 집 민초파는?
엥?
정연이! 아, 좋습니다!